안녕하세요. 비우드 어드바이저리의 공인회계사 알렉스 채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사업을 시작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네 가지 대표적인 구조를 차근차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개인사업자, 동업 형태, 회사, 그리고 신탁 구조입니다. 사업 구조는 단순한 형식이 아닙니다. 이 선택 하나가 세금, 법적 책임, 자산보호, 그리고 장기적 확장성까지 모두 결정합니다. 잘못 선택하면 나중에 구조를 바꾸는 과정에서 양도소득세와 인지세 같은 예상치 못한 세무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개인 사업자, 즉 sole trader입니다. 가장 단순하고 설립이 쉽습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개인의 세금 번호로 신고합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사업에 문제가 생기면 사업주의 개인 자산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소득이 개인 소득과 합산되어 계산되기 때문에 최고 세율 45%와 메디케어 부과금 2%가 함께 적용됩니다. 즉, 최대 47%의 세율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시작이 쉽지만 세금 부담이 크고 개인 자산이 보호되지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동업 형태, 즉 파트너십입니다. 보통 부부, 가족 또는 지인과 함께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득은 각 파트너의 지분 비율에 따라 나누어 개인 소득세로 신고합니다. 하지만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연대 책임입니다. 한 명의 파트너가 발생시킨 부채나 법적 문제에 대해 다른 파트너들도 함께 책임을 져야 합니다. 즉, 내가 하지 않은 일이라도 같이 책임을 져야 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파트너십으로 시작할 때는 반드시 동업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역할과 이익 분배를 문서로 명확히 해두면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회사 구조, 즉 컴퍼니입니다. 회사는 법적으로 독립된 법인입니다. 따라서 회사의 부채나 소송이 있어도 주주의 개인 자산은 원칙적으로 보호됩니다. 또한 매출이 5천만 달러 미만이고 수동소득이 80% 이하인 경우 2026 회계연도 기준으로 법인세율은 25%가 적용됩니다.
그 외 일반 기업은 30%입니다. 다만 회사는 양도소득세 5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은행 대출 시에도 대부분 이사 개인 보증이 필요합니다. 즉, 신용도와 자산보호는 강점이지만 법적 의무와 관리 부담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신탁 구조, 즉 trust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형태는 family trust입니다. 수익을 수익자에게 분배할 수 있어서 절세 전략에 유용합니다. 또한 자산보호 효과도 높습니다. 예를 들어 수익자 중 한 명이 파산하더라도 Trust 내 자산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기준으로 family trust가 부동산을 보유할 경우 토지세 면세 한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 구조가 복잡해 설계 및 관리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볼까요? 첫 번째는 sole trader로 웨스트필드 쇼핑센터에서 카페를 운영하던 사장님의 이야기입니다. 매출이 늘면서 세율이 급격히 올라 45% 세율과 메디케어 부과금까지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설립하려 했지만 리스 계약 조건 때문에 구조 변경이 어려웠습니다. 결국 계약이 끝날 때까지 높은 세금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는 공동 명의로 부동산을 구입한 3명의 교민입니다. 처음에는 사이가 좋았지만 매각 여부를 두고 의견이 갈리면서 분쟁이 생겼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unit trust나 회사 구조로 시작했다면 지분 조정이나 매각이 훨씬 수월했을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간단하지만 세금 부담이 크고 개인 자산이 위험합니다. 동업 형태는 설립이 쉽지만 연대 책임이라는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회사는 세율이 낮고 자산 보호에 유리하지만 관리 의무와 양도소득세 할인 부재를 감안해야 합니다. Trust는 절세와 자산 보호에 강하지만 구조가 복잡하고 비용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구조들을 언제 그리고 어떻게 전환하면 유리한지, 또 실제 절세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Beyond Advisory의 공인회계사 알렉스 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